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투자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번 더 삼성자산운용의 최창규 ETF 컨설팅 본부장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ETF로 짜는 방어 전략 이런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오늘은 장기 투자를 위한 ETF 전략 요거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매일매일 변하는 것보다는 좀 멀리 보고 투자 전략을 짤 때 ETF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네. 네.
최창규 본부장 지난 시간에도 좀 소개해드렸지만 애널리스트로 상당히 이름을 날리시다가 작년 6월부터 삼성자산운용에서 ETF 컨설팅 본부장을 맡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이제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던져보겠습니다. 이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 이걸 갖다가 ETF로 구성해야 되는 이유는 뭐라고 얘기하시겠습니까? 종목을 사도 되잖아요. 좋은 종목 미리 발굴해서 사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인제 장기라는 말과 투자라는 말, 그리고 포트폴리오라는 말과 ETF라는 말, 요 네 가지를 좀 분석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 네.
일단은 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뭐 어느 정도 연배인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캠핑 박람회를 갔다 왔어요.
캠핑 박람회? 캠핑 좋아하세요? <laughs> 예.
아 예. 근데 제가 인제 저도 나이가 좀 먹다 보니까 '인제 뭐 할까?
네.
인제 만약에 뭐 회사를 그만두고 은퇴를 하게 되면 뭐 할까?' 그러다 보니까 딱 보니까 연령대들이 다들 높으세요. 저는 네네네.
아, 캠핑 박람회에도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와요?
네네네네.
예.
그렇다면은 결국은 그 말인즉슨 한국 사회도 어느 정도 좀 약간 노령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silver aging이라든지 이런 시대로 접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를 좀 짧게 짧게 또는 단기로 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인구 구조도 좀 그 인구 연령대도 늘어났고 노령화도 진행됐고 또 캠핑을 즐기려면은 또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현실을 보면서 일단 한국에서는 좀 뭐 단기적인 매매가 과거에 뭐 선물 옵션이라든지 뭐 이런 단타라든지 이런 단기적인 매매가 일상화됐었던 시절이었다면 지금은 장기 투자가 필수적인 시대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포트폴리오란 말과 ETF라는 말은 거의 동일시되는 말이죠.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우리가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가야 되는데 한 종목 몰빵 또는 두 종목 몰빵 또는 레버리지 몰빵 이런 식으로 간다면 오히려 그 장기 투자가 실패했을 때 받게 되는 후폭풍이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포트폴리오 또는 다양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장지수 투자 신탁인 ETF를 통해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생각에 대해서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대부분 다 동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도 그래도 인제 최근 뭐 연초 이후부터 시장 출렁임이 되게 강한데 이런 단기 출렁임을 좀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제 장기 투자 전략을 짤 때는 단기랑 좀 다른 생각을 좀 갖고 좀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은데 장기 투자 전략을 짜는 어떤 원칙이랄까?
네. 네.
이런 걸 좀 든다면 어떤 걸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제가 앞선 방송에서는 빅스와 같은 변동성 지수를 통해 가지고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나눠라라는 말씀드렸는데요.
음. 음. 네. 네.
이 방송에서는 좀 다른 얘기를 드릴 거예요.
네.
어떤 얘기를 드릴 거냐면 내가 얼마 정도의 수익률을 원하는지를 먼저 정하라는 얘기를 좀 드릴 거예요.
음. 아, 수익률부터 정해라.
예. 네.
나의 기대 수익률.
네.
예.
그 수익률이라는 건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하나는 내가 산 기초자산의 가격이 올라서 수익이 나는 소위 말하는 capital gain.
음. 네.
예. 예를 들어 10,000원에 산 주식이 11,000원이 돼서 10% 먹었다.
음.
이런 capital gain.
쉽게 얘기해서 주가가 오르는 걸 뜻하는 거죠.
예, 주가가 오르는 이 capital gain과 그리고 내가 배당금이라든지 분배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인컴, 이렇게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음. 네. 음. 음음.
그래서 저는 내가 이거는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투자 성향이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음음.
아, 나는 2% 3% 정도에 만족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야, 내가 투자를 했으면 최소한 연 10% 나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그 두 가지를 나눠서 생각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음. 그렇죠. 사람들마다 다 달라요. 음. 네.
그리고 우리는 전제 조건을 장기 투자 포트폴리오라고 정했으니까 일단은 capital gain, 즉 주가가 얼마만큼 올라서 수익을 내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인컴에서 얼마 정도의 수익을 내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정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러면 인컴에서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낼 거다라는 거에 가이드라인은 뭐야?
음.
가이드라인은 소위 말하는 국채금리 아니면은
음. 일단 기본적으로 예금금리보단 높아야 되겠죠.
그 곱하기 2배 정도, 2배 정도가 저는 인컴에서 가능한 여기서 가능하다라는 말은 지금 나와 있는 투자 상품들로 통해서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고요.
음음. 음. 음음. 네.
그거보다 2배, 아니야 난 3배, 4배, 5배를 원한다. 그러면 반드시 필연적으로 리스크가 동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정부의 기본적인 정책금리나 기본금리에다가 2배 정도의 인컴 플러스 어느 정도의 capital gain, 요 정도를 좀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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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나만의 인제 일단 기대 수익률 정하자.
네.
뭐 5%면 5%, 10%면 10% 이렇게 정하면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이제 원칙이 좀 달라지게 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말씀이네요.
예, 그게 가장 저는 중요한 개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예.
그 개념을 먼저 명확하게 하시고 또 그 개념에서 자꾸 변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아, <laughs> 예, 어제는 5%인데 내일은 10%다 이러면 매일매일 바꿔야 되죠.
변하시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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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옆집에 있는 아빠가 뭐 비트코인 사가지고 얼마 먹었어.
<laughs> 예. 음. 음.
그렇다고 해서 그걸 바꿔버리면 흔들려 버리거든요.
음. 네.
우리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장기 투자니까.
장기 투자니까. 예.
그러니까 꾸준히 천천히 한 걸음부터 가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인제 뭐 좀 5년 10년 후를 내다보는 장기 투자를 하려면 어떤 장기 성장 테마 뭐 이런 것도 선정해서 투자를 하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어떤 걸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기본적인 원칙이 될 수 있는 몇 가지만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음. 네.
결국은 위험 자산도 하셔야 됩니다.
음.
아니, 나 장기 투자니까 나 안전자산만 할래.
음.
나는 부동산만 할래.
음.
이래서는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기가 어렵거든요.
네.
뭐 미국의 CPI 얼마 나왔습니까?
음.
CPI 7%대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위험 자산은 반드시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위험 자산도 넣어야 된다. 장기 투자에.
네.
예.
그러면 위험 자산은 뭐 어떤 걸 사야 되냐? 한 가지 키워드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음.
지금은 워낙 리스크가 많아요. 믿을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죠.
음.
방 박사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하시지만 믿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네. 음. <laughs> 네.
왜냐하면 금융위기 상황이라고 준하는 상황이라고 늘 얘기를 하시니까.
예. 음.
그러면 믿을 만한 거는 뭐냐? 실적입니다.
음.
예, 실적이고요. 제가 앞서 방송 잠깐 보시면 페이스북이나 페이팔 얘기를 잠깐 드렸었거든요.
음. 음.
그 종목들이 주가가 많이 빠진 이유는 결국 실적이었습니다.
음.
야, 여태까지 실적 잘 내다가 이제 실적이 꺾이잖아.
네.
또는 꺾일 거잖아.
음.
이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익이 나지 않는 테크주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과거에는 꿈, 드림으로 먹고 살았다면 이제는 어닝이 나지 않는 종목은
네. 음. 음. 돈을 벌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버려야 된다.
음.
그래서 뭐 그리고 또 최근처럼 이렇게 금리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반드시 실적이 뭐 언제든지 뭐 실적이 뒷받침돼야 된다라는 것은 절대 불면의 진리지만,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더 실적에 대한 conviction, 믿음이 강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럼 실적 이렇게 생각을 일단 머릿속에 딱 담고 그럼 장기 투자를 위해서 좀 관심을 둬야 되는 ETF 뭐 어떤 거를 좀 꼽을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실전으로 좀 들어가 보죠, 그래서. 예.
네. 그러면은 자, 알았어. 실적이 중요한 건 알겠어.
음.
그러면 한국 종목이야, 미국 종목이야, 유럽 종목이야, 또는 일본 종목이야, 또는 뭐 러시아 종목이야.
음. 네. 네.
심지어 뭐 요즘 뭐 러시아 국채가 요즘 20센트 정도에 거래가 된대요.
네.
<laughs> 네네네.
뭐 디폴트 우려도 나오고 그런데 예.
그래서 러시아가 디폴트 안 내면은 20센트가 이제 예, 예.
음. 뭐 '엄청 벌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뭐 <tsk> 그건 뭐 인간의 본성이니까 저는 뭐 뭐라고 얘기 안 하지만, 지금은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너무 불안해요.
<laughs> 예. 음. 음. 음.
너무 믿을 게 없어요.
음.
그렇다면은 글로벌 증시가 부진, 글로벌 경제가 부진하다면 당연히 선진국이 좀 더 투자 매력이 낫지 않겠냐.
음. 음. 네. 음.
제가 최근에 이제 가장 가슴 아프게 보고 있는 건 뭐냐면요.
네.
한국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너무나 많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음.
그것도 비차익 거래를 통해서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음.
비차익 거래는 뭐냐면 그냥 바스켓으로 다 던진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10종목, 20종목을 확 이제 바스켓에 담아가지고 다 던지고 있다라는 게 비차익 거래인데요.
네. 음. 네.
어휴, 그냥 3월 내내 비차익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음.
그 말인즉슨 글로벌 투자를 하는 외국인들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음. 음음음.
야, 경제가 안 좋아. 글로벌 경제가 안 좋으면 너 뭐부터 팔아야 되니?
음.
아, 경제가 안 좋으면 경제적인 취약성이 가장 큰 이머징 마켓부터 팔아야 되지.
네. '신흥국 주식부터 팔겠다. 이렇게 생각한다."
예, 그래서 저는 최근에 중국이나 한국이나 홍콩이나 러시아나 브라질은 원자재가 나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이런 얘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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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요런 나라들 주식을 파는 이유는 결국은 경제적 맷집이 취약하다는 말이고, 그 말을 뒤집어 본다면 선진국 증시가 그만큼 맷집이 투자 매력도가 좋다라는 얘기니까 뭐 실적이 좀 되는 선진국 증시에 좀 관심을 갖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냥 선진국 이러니까 뭐 저 감이 안 오는데.
결국 뭐 미국, 예, 미국이죠.
예. 아, 미국 쪽 ETF에 좀 관심을 둬야 된다.
예. 네네.
장기 성장 테마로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네네. 네.
아, 근데 좀 이미 인제 뭐 미국 쪽 성장주 관련한 ETF 많이 사신 분들 많잖아요. 예.
네네네.
이런 분들 지금 어떻게 돼요? 이거 팔아야 됩니까? 아니면 다시 팔고 다시 갈아타나요? 뭐 어떤 좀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죠?
네. 네. 앞서 우리가 장기 투자라는 화두를 좀 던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미 성장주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아마 최근에 주가가 좀 빠졌으니까 뭐 수익보다는 손실이 좀 많을 텐데 일단은 미국 대표 지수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왜냐하면 와, 그러니까 종목마다 뭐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가장 큰 화두가 됐던 네 글자 매로 시작되는 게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음.
매로 시작된.
메타버스. 예.
예. 그 메타버스가 솔직히 지금 어닝이 그 메타버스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어서 실적이 팍팍 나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음? 네. 이제 막 초기인 것 같아서.
예예.
예.
그래서 최근에 가장 많이 빠진 미국 종목들을 보면은 메타버스 종목들이 많이 빠졌어요.
음. 네.
즉 무슨 말이냐면 이게 소위 말하는 꿈을 드림을 먹는 그런 주식, 성장주의 가장 대표적인 주자였는데 아직 어닝이 안 나오거든요.
음. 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너무 많아요.
음.
너무 많기 때문에 개별 성장주라고 하더라도 개별 종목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그냥 미국 대표 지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낫지 않냐.
네.
그리고 내가 성장주를 많이 가졌다? 그러면 그냥 나스닥 100으로 가시고요.
음. 음.
그리고 아니야, 나는 그냥 성장주지만 좀 투자은행이라든지 약간 인컴 쪽으로 좀 약간 생각을 했었어. 그러면 S&P 500으로 가시는 게 가장 무난한 투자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건 그렇지만 이제 제가 여쭤본 거는 이미 인제 갖고 있는 분들, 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요런 걱정이 많다 이거죠.
네네네.
예.
저는 뭐 이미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가 전제 조건을 뭐 장기로 깔았고 또 미국 주식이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정말 한국 사람으로 너무 죄송하지만 미국에 있는 주식이 또 한국에 있는 주식보다는 좀 섹시해 보이는 게 좀 많이 있고 또 사업 구조나 이런 것들도 저는 뭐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뭐 좀 더 갖고 계셔도 예예 견뎌 보자라는 게 제 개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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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좀 견뎌보자. 이 장기라는 거는 좀 먼 좀 긴 기간을 보는 거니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네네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장기 투자를 하는 건데 이제 전체 포트폴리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자신의.
네.
그중에 이제 장기 투자 비중은 얼마 정도 가져가는 게 좋을지 요것도 좀 투자 성향이나 또 시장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좀 기준으로 삼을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어우, 저는 이거의 기준에 가장 좋은 팁을 좀 드릴게요.
네.
TDF 혹시 예 들어보셨죠?
TDF 들었죠. Target Date Fund라고.
네네네네.
예.
Target Date Fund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랑 똑같아요.
음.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을 몇 대 몇 비중으로 가져갈 거냐.
음.
대신에 전제 조건이 필요하죠.
음.
너 지금 몇 살인데?
음.
너 지금 몇 살이고 투자 여력이 얼마나 남아 있는데?
네.
이게 TDF의 근간이거든요.
음.
그래서 TDF의 이름을 보면은 2030, 2040, 2050, 2060 이런 식으로 연도가 붙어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연도에 은퇴하시는 분들을 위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TDF라고 하는데 지금
음. 저희가 은퇴를 목표로 하는 연도가 이제 그 펀드 이름에 써 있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TDF로 검색하시고요. 그 TDF 2030, 그러니까 본인의 나이에 해당되는 은퇴 연도에 해당되는 TDF를 들어가셔 가지고요.
음.
그 TDF에 몇 대 몇 비중으로 주식과 채권의 비중이 담겨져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
음. 음.
예.
그게 다 공개가 돼 있어요?
예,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 가지고 예.
그리고 또 아직은 뭐 현실화되지 않았지만 이런 TDF가 지금은 펀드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미국에는 이 TDF가 또 ETF 형태로 되어 있었던 네네네네네.
TDF도 ETF로. 예. 예.
그리고 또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이라는 게 또 도입이 되면 아직까지 뭐 본격적으로 논의되진 않았지만 또 혹시나 뭐 TDF, ETF 형태로 된 TDF가 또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으로 만약에 채택이 된다면 또 상장돼서 거래되는 상품이다 보니까 실제로 뭐 더 쉽게 뭐 주식이 몇 퍼센트지고 주식은 뭘 담고 있고 채권은 뭘 담고 있고 안전자산은 뭘 담고 있는지 더 쉽게 보실 수 있으니까 저는 그거를 참고하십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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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 TDF에 해당되는 그 주식 비중이나 채권 비중을 뭐 그 저희 삼성자산 같은 경우에는 캐피탈 그룹이라는 미국의 그 우수한 또 금융기관에서 받아서 쓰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음.
예. 그리고 또 한투 운용 같은 경우에는 뭐 또 특정 금융회사랑 뭐 제휴를 맺어서 그런 식으로 많이 만들었으니까 우리보다는 좀 더 저보다는 좀 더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그런 비중을 만들었으니까 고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외국계. 예. 음. 음. 그 비중을 보면서 주식 채권 비중 요런 것도 좀 자기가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걸 보면서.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뭐 그 ETF 이름들을 보시면 뭐 TRF라든지 뭐 이런 뭐 그 혼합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그 ETF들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ETF를 담당하면서 늘 말씀드리는 게 내가 만약에 메타버스가 어떤 종목이 메타버스인지 모르겠다.
네. 음.
그러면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메타버스 ETF 들어가셔서 PDF 포트폴리오 deposit 파일을 보시면은 어떤 종목이 메타버스 ETF에 메타버스에 해당되는 종목인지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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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삼성자산운용 것만 믿기 힘들다.
음.
그러면 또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메타버스 ETF까지 같이 엑셀로 받아놓고 비교를 하시면 어떤 종목이 메타버스에 해당되는 종목인지 쉽게 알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예.
네, 그런 식으로 ETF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자기 인제 뭐 종목 투자 인제 장기 종목 투자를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 ETF에 있는 구성 종목을 그대로 보고 자기가 인제 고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
자, 또 장기 투자 그러면 인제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연금 계좌잖아요. 연금 계좌 특히 인제 장기 투자로 해서 왜냐하면 10년, 20년 후에 나 은퇴할 때를 대비해서 인제 연금 계좌에다가 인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건데 이렇게 인제 연금 계좌에 ETF를 넣을 때는 어떤 식으로 좀 구성하는 게 좋을까?
네네네.
요런 원칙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예. 네. 개인적인 팁이지만 연금저축을 왜 가입하냐라고 묻는다면은 저는 절세 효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절세 효과 중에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은 내가 받게 되는 분배금, 배당금 이런 거에 대한 절세 효과가 가장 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연금 계좌에 ETF를 담는 원칙이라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인컴이 확실해야 된다.
음. 음.
즉 꾸준하게 배당이 들어온다든지 분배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ETF가 연금 계좌에는 적합하지 않나. 물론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적이 뒷받침되는 미국 대표 지수에 투자해라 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에서 이제 제가 드린 연금저축을 또 연금저축의 팁을 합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예를 들어서 S&P 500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S&P 500 고배당.
음.
나스닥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나스닥 고배당.
음.
예.
고배당이 붙어 있으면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을 거기다 또 포함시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예.
네네네.
음.
뭐 고런 형태의 상품이라면 저는 연금저축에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나.
음. 음음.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작업은 본인이 고르셔야 돼요.
음.
나는 코스피 200 한국을 믿어.
음.
나는 한국 사람이야.
음.
그러면 코스피 200 고배당 아니면 코스피 고배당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도 저는 충분하고요.
음. 음.
아예 그래도 한국보다는 미국이 낫지.
네. 음.
S&P 500 고배당, 나스닥 고배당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아니야, 그래도 지금은 에너지 가격이 상당히 급등하고 있는, 참고로 에너지 기업들은 또 배당을 또 많이 주지 않습니까?
또 많이 하죠. 예, 예.
예, 그러면 뭐 에너지 인프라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일단은 무언가 인컴이 발생하는 그런 상품들을 먼저 넣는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그 인컴이 발생하는 그 상품의 유니버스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유니버스 모태가 되는 것들을 뭐 미국에서 찾을 거냐 한국에서 찾을 거냐, 아니야 내가 호주 가보니까 호주는 아유 역시 그 철광석 기업들 많이, 그러니까 광산 기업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무래도 원자재가 많은 나라니까요.
예. 아 그래, 역시 호주, 역시 브라질 원자재가 많이 나는 국가들은 또 그렇게 배당을 또 많이 줄 거니까 나는 그런 나라들로 좀 뭐 접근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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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좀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접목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뭐 제가 또 최근에 또 너무 시장이 뒤숭숭하다 보니까 어느 나라가 안 빠졌을까 뭐 이런 것들 고민하다 보니까 의외로 태국, 뭐 인도네시아, 예, 이런 나라들이 또 안 빠졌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요? 그래요? <laughs> 음.
그래서 '왜 안 빠졌지?'라고 생각해 보면 뭐 인도네시아나 태국 같은 경우에는 또 자원 부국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리고 농산물도 또 많이 생산하는 국가지 않습니까?
음. 음.
아 그래, 그러면은 인도네시아 고배당. <laughs> 물론 그런 상품이 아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네.
뭐 그런 형태의 접근도 연금저축 계좌라면 충분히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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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인컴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고배당 ETF 쪽도 한번 관심을 가져서 여기다 포함을 좀 시켜보자.
네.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삼성자산운용의 최창규 ETF 컨설팅 본부장과 함께 장기 투자를 위한 ETF 전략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려서 죄송한데요. 지금은 너무 리스크가 많고 또 너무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런 국면일수록 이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장기 그리고 투자 포트폴리오 뭐 요 두 가지 다 키워드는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연금저축이다 그러면 또 지금은 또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거든요. 배당이라는 것은 지수 레벨이 낮으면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금저축에서 투자하시는 시청자분들이라면 지금이 또 좋은 찬스도 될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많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삼성자산운용의 최창규 ETF 컨설팅 본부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